송은이님이 알려주는 뭐든지 경험해봐야 하는 이유.
최근에 제가 새롭게 시작한 일이 엑셀과 파워포인트와 사무직에 관한 일을 시작했거든요. 저는. <laughs> 김숙 씨와 비밀보장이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되면서 아주 작은 회사를 만들었고 그 작은 회사에 필요한 사무적인 일들이 있어서 그냥 제가 배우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렇게 지금 40대 중반에 새롭게 뭔가 배울 수 있는 제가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아주 시작일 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다 과정일 수도 있고 정말 하고 싶은 일이 50에 찾아질 수도 있고 60에 찾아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저는 되게 잘 맞아요. 회사를 운영하는 게 재밌어요. 저는. 정말 하고 싶은 거를 당장 못 찾더라도 소득을 조금이라도 가질 수 있으면서 하고 싶은 일을 천천히 찾아도 저는 괜찮다라고 봐요.
네.
대한민국이 너무 급하게 왔잖아요. 그래서 많이 체했잖아요, 우리.
맞아요.
그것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음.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나중에 찾아진다도 괜찮아. 다른 애는 빨리 뛰는데 나는 장거리고 좀 천천히 가는 호흡이 나한테 맞는 것 같아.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일은 언젠간 찾아지지 않을까.
음. 음.
저는 제 경험에 비춰서 그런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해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실패를 해야 또 더 좋은 길, 때로는 빠른 길, 평평한 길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뭐든지 경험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여러분 뭐든지 경험해보세요. 포텐셜업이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끝.